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 매우 매력적인 땅 광교입니다. 광교 신도시는 교통과 인프라 모두 갖춘 인기 많은 도시인데요. 그래서 미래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계속해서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광교 땅을 저희가 어렵게 들고 왔는데요. 지금 수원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광교 중앙역에서 수원 호매실까지 지하철이 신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광교 신도시는 미래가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인 만큼 국내에서 주목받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도시개발 사업과 인프라 구축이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교는 산업, 상업, 주거 등 다양한 측면에서 성장하고 있으며 부동산 시장에서 인기 있는 지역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개발 호재도 많이 있을 뿐만 아니라 투자 기회도 한정적일 수 있어서 가치 있는 투자를 원하신다면 지금 창출 기회를 잡아두시는 것 또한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처럼 광교는 많은 발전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저희가 들고 있는 토지는 인근에 지하철이 있고 주변이 완전한 평지입니다. 뒤쪽으로 산이 있는데 여기도 개발구역에 포함됩니다. 이 부근은 평지이기 때문에 건물 올리시기에 편리하여 그만큼 고급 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토지는 평당 백구십만 원대로 주변 시세보다 싸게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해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평택, 용인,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